show up at my door with some coffee and croissants went to my favorite store cause you could tell it's what i want I 해물모듬 중 사이즈 나도 은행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소라 아알있다 Falling to pieces in my room Are you coming over? That's cool I could use a little something to do you could Go outside, take a little ride if you want to That's cool I did what I was supposed to 그래요. 어, 아, 들어들어안 잘리는데요. 용감한 자만 자를 수 있는 아, 빵. 어, 이거 뭐야? 이 잘라야 되지. 그 먹어야 될것같아

목젖 당수당했는데 거품한테 <laughs> 대박같은 비주얼이지만 아주 맛있는 냉장고 털이 밥상입니다 오늘 저녁은 이거 먹고 필라테스 가면 될것 같네요 <laughs> 엄마랑 도넛 먹으러 갑니다 도넛 사러 왔습니다 도넛을 꺼내볼게요 도넛 4개를 사왔는데 하나는 할아버지꺼고 하나 하나는 내일 먹을거니까 오늘 먹을건 크롬이 크롬이? 츄잉 츄잉 스톱 뭐지? 크롬이 크롬이 츄잉새끼 아무튼 크롬이 죽어라 서울 우유 도넛 근데 이거 해골이 떼겼다 <laughs> 해골이 커피 났다, 용 <laughs> 역시 정신 건강엔 글루텐. 오, 어떡해 벌써 쫀득거려. 음! 음! 단짠의 완벽한 조화와 약간의 쫀득한 빵. 오, 완벽해. 쇠 도넛이 크리스피 도넛인데 솔직히 빵 크리스피 도넛이 난더내 스타일이긴 해 근데 맛이 맛있다 이거지 어우 맛있는데? 옛날에 짜장면 먹다가 점 생긴 적 있는데 <웃음> 오늘은 <웃음> 초코 먹다가 점 생긴 건 이거 사실 짜장면 먹다가 생긴 점이라고 말하는데 아무도 안 믿거든요 <laughs> 우리 엄마도 안 믿어주는데 난 진짜 어 일단 할머니 요새 짜장면 먹다가 어 짜장면이 묻었네? 랬는데 놀다가 까먹어서 보니까 이게 점이 돼 있었거든 <laughs> 아무도안 먹었어 다이어트 종인데 그래서 반개만 먹는 종이다 이거 못 먹는 거야 이거 안 먹는 거거든 우리 이거 이거 시켰어요 저는 생 연어 김밥, 엄마는 타코 와사비, 이거는 계란 조합이고, 이거는 타코야끼예요. 이거 완전 다이어트식 아니니까? 사위 <laughs> 사위 와사비. 어! 짜자 원래 계란 초밥 먹는 사람은 약간 야박거든요. 근데 맛있더라고. 음, 맛있어. 哎，我的手断了。 Thank <laughs> you. Work it all out I go higher, higher So I don't fall Been the ones never going back now I'm sorry I'll never come down But I look at myself At the end of the night Try to dig deep But I find I gotta...